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은 육십 세가 넘으셔도 건강하시고 활기차셔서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여행을 계획하는 그 설렘, 저도 잘 압니다. 새로운 곳, 낯선 풍경, 맛있는 음식, 마음껏 즐기고 싶으시잖아요. 그런데요, 그냥 무작정 떠나기엔 조금 조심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면 젊었을 때와는 달리 몸이 좀 더 예민해지고 작은 문제가 크게 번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육십 세 이후에 해외여행 떠날 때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런 얘기들은 여행사에서도 잘 말 안 해주고 우리끼리만 아는 그런 중요한 팁들이랍니다. 여행 준비부터 출국, 그리고 현지에서 조심해야 할 부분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요. 먼저 왜 이런 주의사항이 필요한지부터 간단히 이야기해 볼게요. 육십 세가 넘으면 건강 상태가 예전 같지 않은 분들이 많으세요. 심장이나 혈압 문제, 당뇨, 관절 통증 같은 여러 건강 고민들이 있을 수 있죠. 또 해외에 나가면 익숙하지 않은 환경 때문에 몸이 쉽게 지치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병에 걸릴 위험도 커져요. 그래서 미리 준비하고 조심해야 하는데 문제는 이걸 모르고 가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아직 건강하니까 괜찮아 하면서 보험도 제대로 안 들고 무리한 일정을 소화하다가 결국 몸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또한 여행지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행사도 잘 알려주지 않는 오십 대, 육십 대 그 이상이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 다섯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이걸 잘 알고 준비한다면 건강하고 안전한 여행이 될 수 있고 무엇보다 마음 편히 즐기실 수 있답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내 몸을 지키는 작은 습관과 준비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주의사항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행을 떠나기 전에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게 뭘까요? 바로 내 건강과 여행자 보험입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으면 건강에 대해 조금 더 신경 써야 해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갑자기 몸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는 일이 많아지거든요. 예를 들어 평소에 잘 없던 어지럼증이나 가슴 통증, 숨가쁨 같은 증상이 여행 중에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어요. 또 관절이나 허리 통증이 심해져서 걷기 힘들어질 때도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해외에선 익숙한 병원도 아니고 언어도 다르고 비용도 많이 들어서 당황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건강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고 여행자 보험을 제대로 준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건강 상태 체크부터 해볼게요. 여러분께 꼭 권하고 싶은 건 여행 떠나기 한두 달 전에 꼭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으라는 거예요. 특히 심장, 혈압, 당뇨 같은 만성 질환이 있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여행 계획을 조정하는 게 좋아요. 내가 아직 건강해라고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전문가 의견을 꼭 들으세요. 그리고 혹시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여행 기간에 맞춰 충분히 준비해 가야 해요. 약이 떨어지면 현지에서 구하기 어렵거나 수입 금지 약일 수도 있으니까요. 약을 챙길 때는 의사 처방전도 함께 준비해서 공항 검역이나 현지 병원 방문 시 도움이 되도록 하세요. 다음은 보험입니다. 여행자 보험은 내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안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육십 세 이상이라면 보험 가입 조건이 까다롭기도 하지만 무조건 가입하는 게 이득이에요. 여기서 꼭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첫째, 긴급 의료 후송 보장이 포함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해외에서 큰 병원까지 이송이 필요할 때 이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보험 없으면 전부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둘째, 입원 치료 및 수술 보장 범위와 한도를 자세히 살펴야 해요. 입원 하루에 얼마씩 보장되는지, 수술비는 얼마나 나오는지 꼭 꼼꼼히 읽어보세요. 보험 약관에 고령자 보장 제외 조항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셋째, 코로나십구 관련 보장 여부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 검사비나 치료비를 보장해주는 보험도 많으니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 여행 일정 변경이나 취소에 따른 보상도 미리 알아두면 좋습니다. 만약 건강 문제로 갑자기 여행을 취소해야 할 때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해외 병원 이용할 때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병원 선택 시 공신력 있는 곳을 찾아야 해요. 현지 한인 병원이나 대형 종합병원을 미리 알아보고 연락처도 챙겨두세요. 둘째, 언어가 안 통하는 곳에서는 통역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최근엔 스마트폰 앱이나 통역 서비스가 잘 되어 있어서 미리 준비하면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 진료비는 예상보다 훨씬 높을 수 있으니 진료 전에 비용을 문의하세요. 미리 비용을 알고 있으면 불필요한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희 주변에도 육십 대 후반의 한 어르신이 해외여행 중 갑자기 심장 문제가 생긴 적이 있었어요. 그분은 보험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아서 병원비와 긴급 후송 비용이 모두 본인 부담이었죠. 결국 가족들이 큰 돈을 급히 보내줘야 했고 여행은 중단될 수밖에 없었어요. 반면에 또 다른 분은 미리 건강검진과 보험을 꼼꼼히 챙기셔서 여행 중 몸 상태가 안 좋았지만 빠른 병원 방문과 보험 덕분에 큰 비용 걱정 없이 치료받고 무사히 귀국할 수 있었답니다. 이처럼 여행 준비 단계에서 건강과 보험만 잘 챙겨도 예상치 못한 위험에서 훨씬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설레는 여행이라도 내 건강이 우선입니다. 꼭 미리 병원 가서 건강 상태 체크하시고 내게 맞는 보험 꼭 가입하세요. 이것이야말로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의 첫걸음이니까요. 여행 준비할 때 많은 분들이 일정 짜는 걸 참 좋아하시죠? 새로운 곳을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싶으니까요. 그런데 육십 세 이후엔 이 일정이 조금 달라져야 해요. 무리한 일정은 정말 금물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 무조건 빡빡하게 움직이면 금세 지치고 컨디션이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행 자체가 즐겁지 않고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내 몸 상태를 잘 파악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얼마나 걸을 수 있을까? 하루에 몇 군데를 무리 없이 다닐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꼭 하면서 일정을 짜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두 군데 정도 주요 관광지만 계획하고 중간중간 꼭 쉬는 시간을 넣어보세요. 카페에서 잠깐 쉬거나 공원 벤치에 앉아 바람을 쐬는 것만으로도 몸이 훨씬 좋아집니다. 또 호텔이나 숙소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해요. 여행은 돌아다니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니까요. 편안한 숙소에서 낮잠 한숨 자거나 조용히 책을 읽는 시간도 꼭 넣으세요. 컨디션 조절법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우선 물을 자주 마시는 게 기본입니다. 몸이 건조해지면 쉽게 피곤해지니까 항상 물병을 휴대하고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그리고 음식도 가볍게 먹는 게 좋아요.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은 소화도 잘 안 되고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요. 현지 음식을 즐기되 너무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또 한 가지, 여행 중에도 평소처럼 규칙적인 약 복용과 건강 관리를 잊지 마세요. 특히 혈압약, 당뇨약 같은 건 정해진 시간에 꼭 챙겨 드셔야 해요. 이런 작은 습관이 몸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내 몸 상태에 맞는 여행을 만드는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여행 전에 간단한 체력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집 주변을 삼십 분 정도 걸어보면서 얼마나 힘든지 체크하는 거죠. 그 느낌을 기준으로 여행 일정을 조절하면 무리하지 않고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여행 동행자에게 내 몸 상태를 미리 알려두는 것도 좋아요. 갑자기 힘들어졌을 때 서로 배려할 수 있고 도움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무리하지 않는다는 건 절대 포기가 아니에요. 오히려 건강을 지키면서 더 오래, 더 즐겁게 여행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내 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행을 계획하면 마음도 몸도 훨씬 편안해진답니다. 여러분, 여행은 즐거움과 힐링을 위한 시간이잖아요. 그 시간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선 내 몸과 마음을 잘 돌봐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 무리한 일정은 꼭 피하시고 충분한 휴식과 컨디션 조절로 행복하고 건강한 여행 만드세요. 여러분, 여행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여권과 비자, 그리고 출입국 규정이에요. 여권이 만료되었거나 비자가 없으면 아무리 비행기표가 있어도 여행길이 막힐 수 있답니다. 먼저 여권 유효기간 꼭 확인하세요. 보통 많은 나라가 입국 시 여권 만료일 기준으로 최소 여섯 개월 이상 남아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출국 전 내 여권이 언제까지 유효한지 꼭 확인해야 해요. 나는 아직 한참 남았어 라고 생각해도 미리 점검하는 습관이 꼭 필요합니다. 혹시 유효기간이 짧으면 바로 여권 갱신을 서둘러야 해요. 여권 갱신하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비자입니다. 가고자 하는 나라가 비자를 요구하는지 또 어떤 종류의 비자가 필요한지 미리 확인하세요. 비자가 없으면 공항에서 출국이 불가능하거나 입국 거부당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많은 나라가 전자비자나 무비자 입국 제도를 도입했지만 규정이 자주 바뀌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 사이트에서 최신 정보를 확인해야 해요. 또 하나, 입국 심사 때 요구하는 서류나 절차가 예상보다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십구 관련 검사 서류, 백신 접종 증명서, 여행 일정표 제출 등 준비물이 많아졌죠. 이런 규정을 모르고 준비하지 않으면 입국장에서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출발 전에 꼼꼼히 준비해야 합니다. 한 번은 제 친구분이 육십 대 초반인데 유효기간이 모자란 여권을 가지고 출국하려다가 공항에서 발목 잡힌 적이 있어요. 비행기 탑승 자체가 불가능해서 결국 여행 계획을 급히 취소해야 했죠. 또 다른 사례로는 비자 없이 들어가려다가 현지에서 불법 체류자가 될 뻔한 분도 계셨는데 이분은 다행히 여행사 도움으로 신속히 문제를 해결했지만 큰 스트레스를 받았답니다.
이처럼 여권과 비자는 여행의 기본 중 기본이니까 꼼꼼히 체크하는 습관 꼭 들이세요. 끝으로 출입국 규정은 수시로 바뀔 수 있으니 출국 십이 주 전에 다시 한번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해외여행의 시작은 바로 여권과 비자에서부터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잘 준비하면 여행길이 한결 편안해지고 즐거움도 배가 됩니다. 여러분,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마주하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환경이에요. 특히 음식, 물, 그리고 기후가 우리 몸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죠. 이 부분을 잘 준비하지 않으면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쉽답니다. 먼저 음식과 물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행지마다 맛있는 음식이 가득하지만 그 음식이 모두 우리 몸에 잘 맞는 건 아니에요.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새로운 음식 때문에 배탈이 나거나 설사를 하기도 하죠. 예전엔 괜찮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해외에선 가능한 한 익히거나 잘 조리된 음식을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길거리 음식이나 노점에서 파는 음식은 맛있지만 위생 상태가 불분명할 때가 많아요. 이런 음식은 가급적 피하는 게 좋고 꼭 드셔야 할 때는 조심조심 드세요. 그리고 물도 정말 중요해요. 현지 수돗물은 나라에 따라 위생 상태가 다릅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같은 지역은 수돗물을 바로 마시는 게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 반드시 병에 든 생수만 드시고 물은 항상 밀봉된 병을 확인하세요. 양치질할 때도 생수를 사용하는 게 안전하고요. 음료수나 차도 생수를 사용해 만든 걸 고르는 게 좋아요. 기후 변화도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줍니다. 더운 나라에 가면 땀을 많이 흘려 탈수 위험이 커지고 추운 지역에 가면 피부가 건조해져서 가려움증이나 트러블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여행지 날씨에 맞게 옷을 잘 준비하는 건 물론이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보습도 잊지 말아야 해요. 특히 더운 지역에선 자외선도 강하니까 자외선 차단제도 꼭 챙기시고 모자나 선글라스도 준비하시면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또 한 가지 예방접종이에요. 해외여행을 계획할 때 가고자 하는 지역에 필요한 예방접종이 있는지 꼭 병원에 문의하세요. 예를 들어 아프리카나 남미 일부 지역은 황열 예방접종이 필수이고 말라리아 위험 지역도 있어요. 이런 곳을 방문할 때는 미리 병원에서 접종을 받고 필요하면 말라리아 약도 복용해야 합니다.
또 뎅기열, 장티푸스, A형 간염 같은 감염병 위험이 있는 지역도 많으니 사전에 충분한 정보를 얻는 게 필수죠. 그리고 기본 중 기본, 개인 위생도 절대 소홀히 해선 안 돼요. 여행 중 손을 자주 씻고 특히 식사 전과 화장실 이용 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요즘 같은 때는 손 소독제도 꼭 챙겨 다니면서 자주 사용하면 감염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스크 착용도 필요할 때는 꼭 하시고요. 특히 사람이 붐비는 장소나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꼭 마스크를 쓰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염병뿐 아니라 각종 사고 예방도 중요해요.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는 작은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밤에 혼자 다니지 말고 위험한 지역은 피하는 게 좋아요. 길을 잃거나 넘어지는 사고도 조심해야 하니까 항상 주변 환경을 잘 살피고 무리한 행동은 자제하세요. 또 여행지에서 몸이 갑자기 아플 때 당황하지 말고 미리 알아둔 병원이나 응급 연락처에 바로 연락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처럼 현지 환경과 위생 관리는 여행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인정하고 조금 더 세심하게 신경 써주셔야 해요. 내 몸을 잘 지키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행복한 여행의 큰 바탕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해외여행 준비할 때 돈 문제도 정말 중요하죠? 특히 환전부터 시작해서 여행지에서의 현금 사용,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기까지 조심할 게 많답니다. 먼저 환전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은행에서 환전할 때 수수료가 꽤 붙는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환전할 때는 꼭 수수료와 환율을 꼼꼼히 비교해 보셔야 해요. 요즘은 인터넷 환전이나 모바일 앱을 통해 더 좋은 환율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알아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환전은 여행 가기 며칠 전에 하는 게 안전해요. 공항에서 급히 환전하면 수수료도 비싸고 환율도 좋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환전한 돈은 너무 많이 들고 다니지 말고 나눠서 보관하세요. 예를 들어 일부는 가방 속 안전한 지갑에, 일부는 몸에 가까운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좋습니다. 혹시 분실이나 도난을 당했을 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현금만 고집하지 마시고 가능한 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도 같이 준비하세요. 해외에서 카드 결제는 안전하고 편리한 경우가 많아서 추천드립니다.
단, 카드 사용 시 해외 수수료가 붙는지 꼭 확인하세요. 다음은 사기 조심입니다. 여행지에서 가장 많이 당하는 피해 중 하나가 바로 사기인데요. 특히 시니어분들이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택시 요금이나 식당 계산 시 바가지 씌우기, 환전소에서 불리한 환율 제시, 길거리에서 접근하는 이상한 사람들 주의해야 해요. 택시는 미터기를 꼭 확인하고 가능하면 공인된 택시를 이용하세요. 길에서 만나는 환전상도 믿지 말고 은행이나 공식 환전소에서 환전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행지에서 물건을 살 때 가격을 반드시 미리 확인하고 흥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바가지 맞지 않으려면 가격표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좋습니다. 또 너무 친절하게 다가오는 사람이나 갑작스럽게 도움을 주겠다고 하는 사람은 조심하세요. 가끔은 그게 사기나 절도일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불필요한 추가 비용을 방지하는 팁입니다. 호텔 예약 시 추가 요금, 관광지 입장료, 가이드 팁 등을 미리 확인하고 예산에 포함시키세요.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 때문에 여행 경비가 갑자기 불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인터넷이나 여행 후기에서 미리 정보를 찾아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여행은 즐겁고 행복한 경험이 되어야 하니까요. 돈 문제도 미리 준비하고 조심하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환전은 똑똑하게, 현금과 카드는 적절히 분배하고 사기는 미리 알고 대비하면 피해를 줄일 수 있어요. 항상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하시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나눈 다섯 가지 주의사항 잘 기억나시죠? 첫째, 가장 중요한 건강과 보험입니다. 여행 가기 전에 꼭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여행자 보험도 꼼꼼히 챙겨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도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줄 거예요. 둘째, 무리한 일정은 정말 피하셔야 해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 내 몸 상태에 맞는 여행 계획을 세우고 충분한 휴식과 컨디션 조절을 꼭 해주세요. 그게 더 오래, 더 즐겁게 여행하는 비결입니다. 셋째, 여권과 비자, 출입국 규정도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요즘 규정이 자주 바뀌니까 출발 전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이 꼭 필요해요. 이 부분 하나만 잘 챙겨도 낭패를 막을 수 있습니다. 넷째, 현지 환경과 위생 관리입니다.
음식과 물, 기후 변화가 우리 몸에 영향을 크게 미치니 안전한 음식 선택과 개인 위생 철저, 그리고 필요한 예방접종은 꼭 잊지 말아야 해요. 감염병 예방과 사고 조심도 빼놓을 수 없죠. 마지막으로 비용과 환전, 그리고 사기 조심까지. 환전은 은행이나 공식 환전소를 이용하고 수수료와 환율을 잘 비교하시고 여행지에서 사기나 바가지에 속지 않도록 항상 경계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불필요한 추가 비용도 미리 알아보고 준비하는 게 현명한 여행자의 자세입니다. 이 다섯 가지 주의사항 여러분이 잘 지키신다면 분명히 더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이 될 거예요. 여행은 몸과 마음을 쉬게 하고 새로운 활력을 주는 소중한 시간이니까요. 무엇보다 내 몸과 마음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면 여행은 언제나 행복한 추억으로 남게 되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건강하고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유익한 정보와 꿀팁 많이 알려드릴게요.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그럼 새로운 정보가 올라올 때마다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안전한 여행, 그리고 행복한 인생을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